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엘라고에서 출시한 에어팟 프로용 액세서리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라고 에어팟프로 철가루 방지 스티커와 슬림 베이직 케이스 두 가지 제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함께 보시죠. 에어팟 프로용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제가 소개해 드리는 제품은 골드 유광 색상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그동안 에어팟용 철가루 방지 스티커도 많이 소개를 해 드렸었는데요. 이번 제품에서는 이렇게 가이드 스티커라는 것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쉽고 편리하게 부착이 가능한 방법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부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윗면에 보호지를 제거를 해줍니다. 윗면 보호지만 떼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밑에 부분에 스티커는 그대로 남아있도록 윗면 보호지만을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떨어졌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눌러서 부착을 시켜준 다음 먼저 윗면 스티커를 먼저 붙여줄 건데요. 가이드 스티커를 사용해서 이 윗면 스티커 부분을 이렇게 덮어주는데 이 끝부분 안쪽으로 들어가는 끝부분 위까지만 딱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가면 부착을 할 때 안쪽까지 스티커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가장자리까지만 딱 붙여주시고 이제 가이드 스티커와 함께 골드 스티커를 함께 이렇게 뜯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윗면 부분에 이렇게 딱 맞춰 주셔가지고 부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힌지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꼭 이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부착할 때 항상 설명을 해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꼭 걸리는 부분이 없도록 부착을 해 주셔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 에어팟 이어버드에 상처가 생기기 때문에 꼭 부착을 하신 후에는 이렇게 체크를 꼼꼼하게 해 주셔야만 에어팟에 긁힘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밑부분도 한번 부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부분 역시 이렇게 가이드 스티커로 이렇게 끝부분까지만 딱 맞춰서 부착을 해서 가이드 스티커를 함께 뜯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밑부분까지 꼭 같이 이렇게 뜯어내 주셔야 하고요. 이 힌지 안쪽 부분까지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구멍을 잘 맞춰서 이렇게 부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엘라고 철가루 방지 스티커 골드 유광 제품을 이렇게 부착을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유격은 아무리 철가루 방지 스티커가 엘라고 제품이 얇게 만들어졌다고 해도 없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렇게 약간의 벌어짐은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에어팟을 사용하거나 작동하는 데에 있어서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부착을 하고 사용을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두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부착을 해서 안쪽에 이렇게 딱 금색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면 뭔가 좀 더 상당히 에어팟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에어팟 엘라고 베이직 슬림 케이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 케이스로서 일 밀리미터 두께의 아주 얇은 그런 케이스이고요. 횡 케이스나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주머니에 휴대하거나 이럴 때 상당히 편리하고 가벼운 그립감을 선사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단 부분부터 먼저 부착을 해 주시고요. 하단 부분에는 이렇게 포트 마개까지 있기 때문에 무선 충전을 사용하는 에어팟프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충전 단자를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마개로 덮어 놓으시면 먼지 유입을 막을 수 있어서 상당히 유용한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윗부분도 이렇게 앞면 쪽을 먼저 맞춰 주신 후에 뒷면까지 꼭꼭 밀어서 이음새가 발생하지 않도록 잘 밀어 넣어서 맞춰주시면 깔끔하고 예쁘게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맞닿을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밀어서 끼워 주시면은 이렇게 완벽하게 밀착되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벌어지게 되면 안 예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려서 완전히 맞닿도록 이렇게 끼워 주시는 것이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뒷면 힌지 부분을 제외하고는 완전히 마개까지 해서 풀 커버를 전체를 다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실리콘 케이스로서 얇은 두께 때문에 주머니에 넣고 이렇게 사용하실 때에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그립감을 선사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엘라고 베이직 슬림 케이스는 총 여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블랙, 다크 그레이, 진 인디고, 라벤더, 러블리 핑크, 야광 블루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라벤더 블루 색상의 제품입니다. 충전 표시등도 얇게 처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충전 표시등을 확인을 하는 데에도 전혀 이상이 없고 먼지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에어팟을 확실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엘라고에서 출시한 에어팟 프로용 액세서리 두 종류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철가루 방지 스티커 골드 유광 제품과 에어팟프로 슬림 베이직 케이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reviewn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